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어떤 시청자분께서 페이팔에 관해서, 사용법에 관해서 중요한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영상으로 답변을 드립니다. 우선 페이팔에 전화한 내역이고요. 네, 02로 시작해서 제가 2월 달에도, 이번 연도 2월 달에도 페이팔로 전화를 해서 2번 눌러서 영어로 통화를 했는데요. 그게 이제 국제전화로 분류가 안 됐더라고요. 이제 청구가 이제 이번 4월 달에 된 내역을 KT 측으로 확인을 하니까요. 국제전화비를 면제해 주신 것도 아니고 그냥 아예 청구가 안 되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2월 달에도 페이팔에 전화해가지고 영어로 통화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청자분 말씀은 뭐냐면요. 질문은 한국에서는, 한국 페이팔은 10 US 달러가 있어야 출금이 되거든요. 그 본인 이제 은행 계좌로요. 근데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4.99달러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4.99달러밖에 없기 때문에 제 은행 계좌로 페이팔 계정에 있는 돈을 이렇게 찾을 수가 없어요. 현재는요. 쇼핑 같은 건 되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그 질문자분의 질문이 자신의 은행 계좌에서 페이팔 계정으로 돈을 넣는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궁금했었거든요. 왜냐면은 4.99달러니까 미국 달러 좀 더 입금해가지고 10달러 최소치를 만들어서 인출하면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저도요. 근데 이제 방금 전화를 하니까요. 네, 오후 2시 19분이고 지금 촬영 시간은 2시 23분이잖아요. 방금 통화를 했는데요. 2시 6분에 통화를 했네요. 네, 방금 통화를 했는데 이제 홍콩하고 싱가포르 페이팔의 경우에는 그 페이팔 계정으로 은행 계좌에서 입금이 가능하대요. 입금이 가능한데 아직까지 한국은 그런 서비스가 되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생각해 본 방법도 아직은 안 되는 거죠. 한국 페이팔은요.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국제전화로 분류가 안 되고 보시다시피 023483으로 시작을 하잖아요. 02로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역번호, 서울 지역번호로 전화를 했기 때문에 국제전화로 분류가 되지 않는다는 점. 그래서 이제 영어 speaking이 좀 되시면은 이렇게 영어로 통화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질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상 진수 최였습니다. 감사합니다.